네, 같이 읽겠습니다. 복되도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행복의 조건을 환경에서 찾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돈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고민해 봐야 되겠죠. 얼만큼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한때 세계 최고의 부자였던 록펠러에게 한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부자인데 당신이 지금까지 모은 이 재물로 당신은 만족하시나요? 이 질문 앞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천만에요. 기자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더 가져야 만족하시겠습니까? 그때 그가 남긴 유명한 답변은 이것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조금만 더 갖기를 원하는 그 마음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마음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죽을 수도 있고 또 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아멘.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생명이 흘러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게 되는 모든 생각, 말, 이 행동, 이러한 모든 것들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모든 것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에 보니까 마음의 깨끗함을 강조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죄성을 이야기하면서 이 죄성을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죄성은 바로 깨끗하지 않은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깨끗하지 못한 우리 마음의 상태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마음의 깨끗함을 강조하고 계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질문해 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깨끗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마음이 더럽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인간인 아담과 하와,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죄로 인해 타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법적으로 죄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죄성을 가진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렇게 타락해버린 인간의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보다 거짓되고 몹시 병들어 있다. 누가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의 그 상태와는 다르게 병들고 망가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모든 생각, 말, 행동들까지도 병든 마음의 영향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이런 것이 사람을 불결하게 한다. 마음에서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위증, 비방이 나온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깨끗함을 추구했던 사람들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굉장히 깨, 깨끗함을 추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에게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마음의 깨끗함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겉으로 드러나는 깨끗함, 그런 깨끗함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이미 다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너무나 깨끗했지만 이 사람들의 마음은 죄와 위선으로 가득 차 있었고 마음속에는 질투와 시기와 정욕으로 사로잡혀 있는 이 사람들의 실상을 우리 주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닦지만 너희 속에는 욕심과 사악함이 가득 차 있다. 겉으로는 너무나 깨끗한데, 겉으로는 너무나 훌륭해 보이는데 정말 중요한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더럽다는 것입니다. 깨끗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죄된 마음, 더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의 상태를 진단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결한 마음을 창조하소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 힘과 제 노력으로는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제 마음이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죄로 인해서 지극히 더럽게 오염되었다는 것을 알 때에, 그리고 그로 인해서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가책을 느꼈을 때에 속죄가 하나님에 의해서 필요할 뿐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공의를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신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절대로 자신의 마음이 깨끗해질 수 없다는 사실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자신이 흘리게 될 그 피가 우리의 죄사함을 위한 피 흘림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위해 많은 사람들을 위해 흘리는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런데 이 죄사함의 언약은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과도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죄사함의 언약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로운 영을 줄 것이다. 내가 너희 육신으로부터 돌과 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너희에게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는 마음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원자와 삶의 주인으로 믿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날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새 마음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요, 이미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겼어요. 이미. 그러한 새로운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성경은 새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가르침의 내용은 거짓된 욕망을 따라 옛 습성을 쫓아 썩고 있는 옛사람을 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알 수 있는 옛사람과 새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옛사람은 옛 습성, 내 죄성을 자꾸 따라가고 싶어하는 마음, 그 죄성을 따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런 인격을 말합니다. 새 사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마음, 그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 인격을 가진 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는요, 옛사람과 새사람이 다 있어요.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새로운 사람을 따라 살아야 한다. 그것이 거듭난 자의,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깨끗한 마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순전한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깨끗한 마음을 따라 살아갈 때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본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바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우리는 깨끗한 마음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이 깨끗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마음이 뒤섞이거나 나뉘어지지 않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러면 내가 주의 진리 안에서 다닐 것입니다. 내 마음을 하나로 모으셔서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아멘. 여기에 보면 내 마음을 하나로 모으셔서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이 바로 마음이 깨끗하다라는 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두 마음을 품는 것은 마음이 깨끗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 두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온 백성들 앞에 나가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 둘 사이에서 얼마나 더 머뭇거리겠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를 따르라. 그러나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라. 그러나 백성들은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이미 마음이 두 갈래로 나눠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과 하나님의 자녀들, 바로 교회 공동체, 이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어떤 것에 비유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에게 필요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서로를 향한 온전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만약에 서로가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이 나뉘어져 있는데 그것이 과연 바람직한 마음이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와의 관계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이 깨끗한 마음, 바로 이 나뉘어지지 않은 일편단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당시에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말 믿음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 중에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와 타협하고 믿음을 버리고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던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이용하면서 자신의 배를 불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정말 믿음대로 살고자 했던 사람들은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마음이 깨끗한 너희들아, 너희들은 복된 사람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도 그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을 체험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마음의 깨끗함을 강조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깨끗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 주셔야 되는 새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 깨끗한 마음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원자와 삶의 주인으로 영접해야만 우리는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 나뉘어지지 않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삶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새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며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